제 동영상에 셀렉션 있는지 확인 좀 가능하신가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못 봐가지고, 다 못 봐가지고. 아, 좀티에 왕복해야지 된다고? 미션 주시면 하겠습니다. 우리 해피형 같이 함께 하시죠. 궁뎅이 때리면서. 그거 얼마나 힘든 건데요. 좀티임이 얼마나 긴데. 안 한 것 같다고요? 그때 앞에까지만 가고 못했던 것 같아요. 그죠? 아, 씨. 아, 눈, 잠깐만. 눈에, 땀이 들어가. 뽀뺑까지? 좋지. 탐방도 할게요. 거리가 한 몇 킬로 나올래는데. 자, 셀렉션입니다. <laughs> 같이. 아, สวัสดีค่ะ 아, คุณเกาหลี 유튜브 ครับ ตอนนี้ห้อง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ที่นี่ ใช่ 1,200 1,200 บาท <coughs> 아, โรงแรมไม่ได้เหรอ 아, 10 นาที
ตอนนี้เหรอคะ มีแต่ ห้อง 1,200 ว่าง เป็น ไม่รวมอาหารเช้า อ๋อ ไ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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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มีห้องว่าง
아, 그 room type อะไรนะ <coughs> City view.
City View
Ocean view ไม่มี
มี fifth floor
아, fifth. 어?
ชั้น 5
ชั้น 5 fifth floor. 여기 ocean view가 있는데 5층짜리를 앞에가 좀 막히겠네. ใช่ไหม <coughs> 야, นิดหน่อย ใช่ไหม 아, 지금 ตอนนี้ห้องดูได้ไหมครับ 자, 이제 방은 볼 수 있대요.
ห้องดูได้
<coughs> พี่ครับ 그러면 ตอนนี้ 그 city view, ocean view ห้องเหมือนกันใช่ไหม 사이즈 ใช่ไหม 자, 사이즈는 똑같아요. 지금 현장에선 1200밧. 아, 현장에서는 1200.
42. 와. 오케이. <coughs> Let's go. 자, 형들 엘리베이터니까. 예. 버퍼 있을 수 있으십니다. 버퍼, 버퍼. 5층.
유튜버 오, Korea.
ใช่ครับ 약간 콩가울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ตอนนี้ผมคิดว่า 엘리베이터 인터넷, 오, 인터넷.
Little.
Very nice. 버퍼 있었나?
502.
버퍼 있었어요, 형들? <coughs> 아, 버퍼 없었어요? 와우, 대박. 버퍼 없었네. 네, 버퍼가 없었습니다. <coughs> 방이 되게 많습니다, 형들. 여기 city view 같은데. Ocean view?
Yes, sir.
야, ocean, sea view. 자, 여기가 selection입니다, 형들. Selection인데 원목이나 화장실 문이 미닫이문이네. 욕조. 근데 이제 이게 자, 보시면 여기 좀 오래되긴 했네요. 네. 오래되긴 했네. 그래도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요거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형들 샴푸나 이런 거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있긴 있네. 그 대신 요게 문제는 요건 호스가 없고 요겁니다. 벽거. <coughs> 이해되시죠? 이거 호스가 없어요. 호스가 없고, 그리고 나무 자체가 나무가 원목이다 보니까 조금 old한 느낌은 납니다. 하지만 safe box 있고, 자, 그리고 요거 이렇게 냉장고. 그 대신 냄새가 좀 나긴 하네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바로 ocean view. Ocean view. 오케이, 가? Ocean view 맞죠? 영상 하나만 찍을게요. 자, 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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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소이옥도 다 보이고. 이 정도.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에어컨 냄새인 것 같아. 에어컨이 여기 중앙식이고요. 요 ตอนนี้ key card가, 아, key card로 돼 있네. Key card로. 자, 요 정도로 돼 있습니다. 자, 오케이. 와, 너무 덥다, 진짜. 오케이. 이게 미닫이 문으로 돼 있고. 미닫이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가시죠. 예. 아, 요 정도로 돼 있습니다. 룸 컨디션은 좀 그러네. 아, 야, 땀이. 자, 여기가 셀렉션인데요. 방이 엄청 많네. 어? 엄청 많아. 여기가 city view고요. 네, 밥세형 어서오세요. 이렇게. 야, 땀나. 덥나요? 어서오세요. 됐어. 가그가 죽어져. 자, 여기까지 셀렉션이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소이옥이 있는, 이거 에어컨, 이게 선풍기 좀 하고 갈게요. 네. 위치가 되게 예술이죠. 여기는 솔직히 조금만 리모델링 하면은 대박 터질 것 같은데. 아, 새로 생긴, 엄청 오래됐는데. 셀렉션 검색해 보시면 바로 소이옥입니다. 여기 소이옥. 소이옥 2층이죠. 자, 셀렉션입니다. 셀렉션. 네, 여기 닭국수 파는데. 닭국수 파는데 바로 여기죠. 네, 여기 맥도날드. 아까 전에 봤던 방이 여기입니다. 5층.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 네, 현장에서는 1200밧이라고 하는데요. 인터넷으로 하시게 되면은 좀 더 저렴하지 않을까요? 자, 디스커버리도 있습니다.
<coughs> 자, 호텔은 형들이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기에 맞게끔 호텔에 투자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준으로서 형들이 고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